네, 제가 구매한 에이치유디는 이거예요. 루온 헤드업 디스플레이 루온 에이치 사백. 근데 이 루온 제품이 종류가 두 가지였어요. 어, 이것처럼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속도계랑 그 외에 나머지 기능들이 나오는 뭐 고급형? 약간 그게 있고, 그리고 그냥 속도만 나오는 뭐 일반형 뭐 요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속도 말고 또 추가적으로 더 나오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 에이치유디가 보이시죠? 보시면은 그 동봉되어 있는 이제 전원 연결선이 그 칼국수 타입이라고 하죠. 납작한 선이라 가지고 저는 이 에이필러를 뜯어가지고 이게 안에다가 넣으려고 이제 해봤는데, 이게 아무래도 납작한 선이다 보니까 좀 요리조리 꼬이는 것들이 좀 많이 안 되더라고요. 전선이 딱 이 라인의 사이즈랑 <laughs> 딱 맞더라고요. 자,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카드 잔액은 만 삼천이백십 원입니다.
처음에 저렇게 전압이 나오고 이렇게 에이치유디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이렇게 살짝 지금 잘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운전 시점이 아니라서 이제 잘린 거고, 실제로 보게 되면 이런 느낌인 거죠. 시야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게 조도 센서가 들어있어서 낮이랑 밤에 자동으로 밝기가 또 조절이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